다영아, 쌤이 깜빡하고 있다가 새벽에 기억이 나서 얼른 책상에 왔어. 어, 얼른 풀어볼게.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이게 우리 다영이의 수준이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일취월장하고 있는 게 티가 나고 있어. 어, 너가 가조건을 가지고 이 밑에 있는 응, 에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기 때문에 그 한 가운데 있는 에이엠이 영인 것까지는 알아내신 것 같아요. 자, 좋아. 그러면 나조건 해석을 해볼 건데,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이 에이엔을 살짝 그려내면 이렇게 생겼다고 할 수가 있어. 맞죠? 그리고 여기가 M 번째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에이엔. 그런데 나 조건에서 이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십오까지 에이엔이랑 시그마 n equal 일부터 십오까지 절대값 에이엔이랑, 그러니까 절대값은 이렇게 접어낸 거잖아. 그치? 어. 그리고 이제 보기 좋게 숫자를 조금 줄 건데 한 이 정도? 어, 일을 준다면, 자, 대칭성 있게, 음, 그리고 또한 이 정도. 아, 너무 예뻐. 자, 여기가 일이 된다면 여기는 이엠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지. 대칭성. 맞죠? 가운데 m을 두기 위해서는. 그리고 여기를 십오로 주겠다 이거야. 괜찮니? 자, 이러고 나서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지. 여기에 있는 에이엔들 합이 똑같잖아. 여기랑 여기랑. 어, 그리고 여기랑 있는 또 에이엔들 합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걸 내가 약간 여기는 A라고 하고, 그러니까 여기도 A인 거지. 여기를 B라고 하겠다는 거지. 이걸 이용해서 나식을 조금 간단하게 좀 써볼 거란 말이야. 자, 이 시그마 n이 일부터 십오까지 에이엔은 봐라. 원래 여기 밑에가 에이엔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large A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소거가 되고 B만 남는 거지. 두 배의 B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접어 올린 걸 십오까지 더하라고. 그러니까 이에이 플러스 B인 거야. 괜찮나요? 아, 좋아. 그래서 B는 이에이다. 이런 관계식이 하나 뽑혔어요. 괜찮지? 자, 그래서 어, B equal 이에이 이거 그냥 계산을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B 따로 계산하고 A 따로 계산하고 이건 취향껏 다 하면 되는데, 식을 좀 간단하게 주고 싶어서 나는 이렇게 비교하려고. 이만큼, 어, 이만큼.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자, B는 이에이였기 때문에 삼에이다. 자, 이렇게 식을 좀 줘볼까 합니다. 자, 그럼 A 플러스 B는 어떻게 됩니까? 자, 에이엠 플러스 일, 에이엠 플러스 이, 점점점 에이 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죠? 그리고 삼에이는 세 배. A를 할 때, 어, 이거 하려고. 음. 에이원, 투, 에이엠. 아, 에이엠 어차피 영이니까. 괜찮나요? 사실 이 식을 안 쓰는 게 베스트야, 다영아. 이 식을 안 쓰는 게 베스트야. 왜냐면 봐라. 내가 이 초록색 이 부분을 사실 영부터 공차만큼 더한 거니까 얘는 D고 얘는 이디고 이렇게 가는 거지. 맞죠? 그리고 에이 십오는 어떻게 되니 그러면? 십오 마이너스 M D가 되는 거지. 맞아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좌변이고 우변은 세 배. 어, 이 왼쪽 있지. 아, 이거 여기서 해도 되지. 여기서. 얘도 마찬가지야. D, 이 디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엠 마이너스 일 D 이렇게 오는 거야. 괜찮니? 어. 혹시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양변에 사실 D가 묶이잖아. 그래서 나 그냥 D를 날려버리려고. 근데 이제 난 친절하니까 한 번은 좀 쓸게. 한 개수 십, 아, 해도 되고 초항 플러스 마랑 이렇게 등차 수열 합으로 해도 되고 이분의 엔 플러스 일씩을 쓰셔도 되는 거지. 아, 어디가? 그러니까 여기가 십육 마이너스 m이 될 겁니다. 그쵸? 그리고 세 배 또 d 묶고 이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d 이분의 이분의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이렇게 좀 쓸게. 이렇게 음, 이로 약분이 됩니다.
인수분해가 되지요. 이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점점점 m equal 육이야. 괜찮니? 자, 그럼 이제 다 왔어요. 에이 십사는 어때? 에이 육으로부터, 그러니까 어, 영이 되는 항으로부터 뒤로 몇 번째 온 거야? 이렇게 온 거지. 그래서 팔 디가 돼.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d를 모른다. 근데 아직 전혀 안 쓴 게 하나 있어. 그치? 이 구십이라는 거. 어. 자, 그러면 이 나식 아까 좀 거슬러 갈까요? 이거. 근데 b가 이에이였어. 그러니까 사 에이가 되는 거지. 응. 근데 large A는 어디 있어? 음, 네 배. 육부터 십일까지. 어, 그러니까 D, 이 디, 오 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냥 계산하자. 이렇게. 자, 그래서 약분하고 D는 이, 오, 육분의 구십, 육, 오, 삼십. D가 이분의 삼이 돼. 그래서 팔 곱하기 이분의 삼, 십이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니? 자, 어, 사실 뭐 이런 자질구레한 계산 다 필요 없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나를 해석하실 때 등차 수열이 n의 개수를 공차로 갖는 일 차 함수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로 좀 해석을 하실 수 있었다면 식을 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었겠죠. 괜찮지? 어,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하면 다시 연락하기.